조선이 만든 무기 하나에 왜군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. 현대식 타이머 폭탄과 유사한 원리, 조선시대 최첨단 병기, 그 이름은 비격진천뢰입니다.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발발 직후 조선은 비장의 신무기를 꺼내듭니다. 바로 조선 최초의 시한폭탄 비격진천뢰였죠. 이 무기는 둥근 철탄 안에 화약과 금속 파편 그리고 시간차 폭발 장치가 들어있었습니다. 쏘아 올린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 폭발하는 구조였죠. 기계식 타이머나 전선도 없던 시대에 점화선의 길이와 화약 배합만으로 폭발 시간을 제어한 겁니다. 이 무기는 박진 장군이 경주성을 수복할 때 성 안에 있던 왜군을 상대로 실전에 투입됩니다. 처음 겪는 무기에 왜군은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. 임진왜란의 일본 측 기록인 정한 위략에는 이렇게 전해집니다. 괴물체가 날아와 땅에 떨어져 군사들이 빙 둘러서서 구경하는데 갑자기 폭발했다. 소리가 천지를 뒤흔들고 철편이 흩어져 맞은 자는 즉사하고 맞지 않은 자는 폭풍에 날아갔다. 비격진천뢰는 당시 왜군에게 큰 충격을 준 비밀 병기이자 선조들의 창의성과 과학기술이 담긴 독창적인 무기였습니다.